고돌이 썰툰.
호돌이의 사이다툰. 저는 늘 그랬듯이 학원을 마치고 노래를 들으며 학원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이 조금 잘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버스비며 생활비며 이렇게 만 원을 받습니다. 사건이 생겼는데 하필이면 그날이 용돈 날이었죠. 교통카드도 충전하고 학용품도 사고 나니 오천 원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렇게 가던 길에 어떤 중학생으로 보이는 무리가 우르르 오더니 그 중에 잘 나가는 듯한 한 명이 저에게 와서 묻더라고요.
야, 돈 좀 있냐? 천 원만 줘봐.
저는 당황해서 어? 돈 없는데? 라고 했더니 그놈이 하는 말이 장관이었습니다.
야, 왜 반말이냐? 고추를 확 잘라빌라 씨.
그런데 그놈은 사람을 잘못 만났죠. 제가 태권도 사품에 킥복싱도 조금 배웠죠. 그렇다고 무턱대고 주먹질부터 할 수는 없으니까 말로 먼저 위협을 했죠. 뭐 이 X야? 네가 먼저 반말해놓고 왜 지랄이야? 또 맞고 싶냐? 그러자 약속이라도 한 듯이 선빵이 날라오는데 그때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는 몇 대 맞고 해롱거리고 있는데 그놈은 돌담에 올라가더라고요. 높이도 있고 하니 정권 찌르기는 힘들다는 판단하에 그냥 잡아당겨서 엎어쳐버렸습니다. 그놈은 또 얼떨결에 떨어져서 당황하다가 질질 짜기 시작했고 그걸 본 패거리들은 떨어져서 구경하고 있었고요. 제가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째서인지 그때는 이성의 끈이 풀려서 엎어진 놈을 밟고 패고 그랬습니다. 물론 선빵은 그놈이 시작했던 거니 정당방위였습니다. 저는 코피까지 줄줄 나는 상황이었고요. 잘못했어요라고 싹싹 비는 그놈에게 저는 한마디 했습니다. 야, 부모님 망신당하게 하지 말고 그냥 짜져서 살아. 알겠냐? 그랬더니 다음부터는 제가 다니는 길에는 얼씬도 안 하더라고요. 다들 자신만의 방어기술이나 싸움기술 하나 정도는 배워두시는 게 어떤가요? 언젠가 저처럼 쓸 일이 올지도 모르니까요. 제가 육 학년 때 체육선생님에 대한 일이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나쁜 쌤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잘 따랐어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꼰대짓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쩌고, 내 지인은 어떻고, 이건 해라, 이건 하지 마라. 그러다 보니 친구들은 다 그 선생님을 싫어하게 됐어요. 다른 것도 설명하자면 긴데 예시를 들자면 남자는 무조건 뭘 잘해야 하고 여자는 꼭 이런 걸 해야 한다거나 사람이라면 담배는 피지 말아야 한다 해놓고 구석에서 몰래 담배 피다가 교내 학생한테 들켜서 소문이 돌던 선생이었고요. 속으로는 이런 인간도 선생을 하고 생각했었죠. 비가 오는 날 반에서 이론 수업을 할 때는 긴 영상을 대강 넘겨보고는 남은 시간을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거예요. 내가 말이야! 이러면서요. 결국 반 전체가 빡 돌았지만 눈치를 보느라 조용히 있을 때 어떤 친구가 선생님께 수업은 언제 하냐고 따졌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영상은 언제 다 보는 거예요? 그 친구는 선생님에게 혼나고 교무실로 쫓겨나간 뒤에야 조용히 그렇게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 친구가 수업 중 힘들어서 쉬고 있었어요. 여학생이기도 했지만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을 때 터치하는 학교가 아니라서 엎드려 있었죠. 근데 그 선생이 다가가 너희 부모님은 뭐 하시냐? 라면서 물어보고는 답을 듣더니 대뜸 그런 일은 하면 안 돼! 라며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다 라며 눈치를 주었대요. 그래서 수업이 끝난 뒤 그 친구는 울고 있고 애들은 담임한테 그 이야기를 전해주었죠. 이게 문제가 이런 행위는 저희 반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모든 학생들한테 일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까지 되니 반장, 부반장이 대표로 교감 선생님까지 찾아가서 수업 중 이런 말과 행동을 한다고 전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는 선생님 인기 투표 같은 평가를 하는데 거기에 전부 다 그 선생님을 나쁘게 평가했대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저희 학년까지는 교사 활동을 했고 결국 다음에 잘렸어요. 제 동생은 저와 연년생이라 이번에 입학을 하는데 그런 경험을 겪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께 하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런 선생을 본다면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예요. 제발 나이 처먹고 이런 짓거리 하고 다니지 마세요. 진짜 추해요. 아시겠어요? 제가 중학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처음 입학하자마자 저는 더러워 보인다며 왕따를 당했어요. 그때 한참 이 차 성징 중이어서 비듬도 여드름도 많았었거든요. 다행히 일 학년이 끝날 때쯤에는 저도 이런저런 노력들로 인해 친구가 생겼어요. 처음에는 친해진 친구가 본인 친구들도 소개해줘서 어울렸는데 그 중에서 민지라는 애가 있었는데 그 민지라는 아이는 저를 엄청 싫어했어요. 괜히 노려보고 눈치 주고 한마디 할 때마다 끊어버리고 그렇게 은근슬쩍 계속 괴롭혔어요. 자기보다 급이 높은 애들이 볼 땐 착하고 챙겨주는 척하다가 없을 때면 센 척하고 괴롭히고 그랬어요. 그런 앞뒤 다른 민지의 행동에 말도 잘 못하고 당하면서 힘겹게 일 학년을 보내고 삼 학년이 되어 다시 그 민지라는 아이와 같은 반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삼 학년 말쯤인가 저랑 민지가 짝꿍이 되었는데 그때 민지는 왕따를 당하고 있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민지는 이 년 전처럼 저랑만 있으면 센 척하고 무시하며 가오잡고 갑질을 하더라고요. 며칠 뒤 졸업여행으로 놀이동산을 가기 전날 민지가
너 놀이동산 갈 때 누구랑 다니기로 했어?
전 당연히 삼 학년 때 친해진 애들이랑 갔다고 했는데 걔네 말고 본인이랑 다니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계속 거절을 했지만 계속 따라붙어서 같이 다녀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와, 진짜 저를 그렇게나 괴롭혔던 주제에 뻔뻔하게 같이 다녀달라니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친구들이랑 말할 때 이 부분에 대해 고민 상담을 했어요. 그 중에서 사과라는 친구가 듣더니 바로 민지에게 달려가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아, 니 혼자 다니면 되잖아. 싫다는데 말귀 못 알아먹어? 그리고 네가 뭔데 자꾸 얘랑 같이 다니자고 해. 싫다면 앵간히 좀 해. 빡치니까. 제 친구의 기세에 쫄았는지 민지는 그 말을 듣고 바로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에게 말 걸지도 괴롭히지도 않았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민지는 그동안 본인이 한 짓에 대해 인맥 넓은 사과의 입소문을 통해 일진들에게 시달리고
네가 그렇게 세? 아, 나 진짜 소름이 돋았어. 와, 민지야, 무서워. 힝.
놀이공원도 혼자 다니다가 졸업하기 전까지 이전에 저보다 더한 괴롭힘을 당하며 인과응보의 끝판왕으로 학교 생활을 끝마쳤다는 내용입니다. 이월 생일을 맞은 동생에게 옷을 선물하고 버스 타고 이동 중이었습니다. 그날 사람이 많아서 서서 가고 있었는데 동생의 투덜거림을 듣더니 어떤 분이 이제 곧 내린다며 자리를 양보해 주시더라고요. 동생이 감사하며 앉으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이 가방을 던져 자리를 잡았는데 그 가방이 동생 이마를 가격했어요. 아! 아팠는지 부들거리면서 몸을 앞으로 굽히고 있는데 전 그 모습이 좀 웃겨서 웃자 동생이 정색하더니 이마를 보여주더라고요. 가방 모서리로 맞은 건지 이마가 찢어져서 피가 흐르는데 그 모습을 보자마자 눈이 뒤집히기 일보 직전인데
아우, 이게 뭐야! 내 가방 더러워졌잖아.
하...
야! 내 가방 어쩔 거야, 이거! 너 같은 애들은 들고 다니기도 힘든 명품 가방인데, 어?
야, 이 씨발, 이런 개같은 걸 봤나. 야, 사람을 쳤으면 사과부터 해야 정상 아니야? 어디서 물건 던진 가해자년이 피해자한테 지랄을 하고 있어. 어? 얘 이마 안 보여? 피나잖아, 년아.
아? 넌 또 뭔데 껴들고 있어? 네가 얘 뭔데, 어? 남친이라도 되나 보지? 아, 끼리끼리 논다.
더 이상 들으면 진짜 뺨이라도 칠 것 같아서 손에 든 가방을 뺏으며 말했어요. 야, 이거 네 거 맞지?
내 거지, 그럼 누구 건데?
내 친척 누나가 변호사인데 내가 이 가방 들고 경찰서 가서 니년 고소할 거야. 특수폭행죄로. 내가 너 같은 인간 많이 만나봤는데 말로 해서는 안 듣더라고. 그게 법대로 하는 게 진리지. 콩밥이나 실컷 먹어봐라. 어? 그 소리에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제 손에 들린 지 가방에 묻은 피가 어쩌니 저쩌니. 참다 못해 저는 그 아줌마를 버스에서 끌어내린 후 바로 경찰을 불렀습니다. 제 동생은 빠르게 병원으로 보냈고 저는 현재 상황을 확인할 수 있게 버스 회사에 연락해서 블랙박스 녹화 영상을 요구했죠. 잠시 후 경찰서에 도착하고 사촌 누나도 허겁지겁 달려와서는 너는 저 사람 안 때렸지? 어, 안 때렸어. 죽도록 패고 싶었지만. 나중에 치료 끝난 동생도 경찰서에 왔고 그 아줌마는 합의해달라고 비굴하게 비는데 경찰 아저씨들 한 번만 더 제 휴대폰으로 인연 번호랑 경찰서 번호 뜨면 그냥 제가 인연 죽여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합의고 나발이고 난 모르겠고 법대로 해요, 법대로. 동생은 그렇게 말하고는 아직 어지러운 것 같다며 먼저 집에 가더라고요. 난 집에 가볼 테니까 오빠도 합의하던 욕을 하던 알아서 해. 나는 저년 보면 죽여버릴 것 같으니까. 알아서 적당히 맡기고 간다. 솔직히 저나 동생 둘 다 운동 경력도 되고 실력도 있어서 만약 이성 잃고 때렸으면 어땠을까 섬뜩하긴 하네요. 어쨌든 그 아줌마 알고 보니 전과도 있었던 터라 정상 참작 없이 감옥으로 갔다네요.
저희 가족은 유교 사상이 투철한 조선시대의 집안입니다. 제 한 살 위아래로 언니, 남동생이 있고요. 저희 어머니가 결혼식 때 웨딩드레스를 원했지만 전통혼례라고 한복을 입게 하셨고 신혼살림 할 겨를도 없이 친가에 와서 각종 것들을 하면서 하녀 노릇을 하셨습니다. 늘 마룻바닥은 먼지 한 톨 없이 반질반질 해야 하고 그 밖에도 거의 수작업으로 청소나 빨래하시고 나중에 언니랑 같이 분가해서 서울로 올라갔는데 그럼에도 명절이나 온갖 조상님들 제사 때 불려가서 장보고 음식하고 청소하고 잔소리 듣고 그러셨죠. 숙모랑 어머니는 때려치자 생각만 하고 실행은 못하셔서 보다 못한 저희 남매, 사촌동생의 의기투합해서 터트리기 위해 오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나이도 경제적으로도 자립했기에 용기를 냈습니다. 장을 보러 가면서 작전회의를 했죠. 장을 보고 돌아오니 어머니와 숙모님이 찬바닥에 쪼그려 앉아 전을 부치고 있더라고요. 나머지 친척분들은 시원한 마루에 앉아 웃고 떠드시더라고요. 그런데도 시간이 없다면서 나이도 있는 것들이 손은 왜 이렇게 느리냐면서 빨리빨리 못하냐고 삿대질하며 화를 내고 있어서 그 모습을 보고 저희는 폭발했습니다. 정 급하면 고모들 데려다가 도와달라고 하시면 되잖아요. 왜 힘들게 하고 있는 사람한테 그러세요? 그러자 할머님은 멍하니 있다가 인연이? 라고 하면서 역정을 내셨지만 우리가 틀린 말 한 건 아니잖아요. 맞아. 솔직히 우리가 뭐 틀린 말 했어요? 그런 저희 모습에 할머니 뒷목을 잡고 잡아먹을 기세로 노려보시더라고요. 맞는 말인데 왜 그러세요? 할머니도 지금 편하게 쉬시다가 나오셨으면 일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뭐라 할 형편인가요? 그렇게 정 급하면 본인이 도와주시던가요. 앉아서 손가락만 빨고 계시면서. 말은 맞네요. 그 모습에 어머니와 숙모님은 왜들 이러냐고 얼른 사과드리라고 하셨지만 저희는 멈추지 않았어요. 아, 이거 솔직히 할머니한테 배운 말본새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사람을 가정부로 부려먹고 삿대질하면서 욕을 하는데 저희가 뭘 보고 뭘 배울까요? 네? 옛말에 있다면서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뭐 더 할 말 있어요? 네? 무엇보다 할머니도 여성이시면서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입을 다물던 할머니가 더 큰 목소리로 밥만 축내는 것들이 이런 일도 못해? 아! 아니 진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언제까지 조선시대에 사실 거예요? 예? 밥만 축낸다고요? 우린 우리가 알아서 벌어서 살고 여기도 명절 아니면 안 오고 싶어요. 맞아, 진짜 지긋지긋해요. 그 남존여비 사상 좀 갖다 치우세요. 어릴 적부터 참았지만 진짜 별로예요. 나중에 아빠랑 삼촌이 무슨 일이냐고 묻는데 할 말을 끝까지 다 했어요. 미안한 마음도 없냐는 말이나 그동안 참고 담아둔 말들을 모두 다 속이 시원해질 정도로. 그리고서 엄마랑 숙모를 데리고 나가서 미리 대기해놓은 차에 태우고서 출발했어요. 진짜 속 시원하다. 니네 말 잘하더라. 근데 나중에 맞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몰라, 그냥 맞고 말지. 후련하긴 진짜 후련해. 엄마도 너무 당하고만 있지 마요. 안쓰러워요. 그런 우리의 대화를 듣더니 숙모랑 엄마께서 미안함과 고마움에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뒤에 일은 생각 안 하고 저지른 일이지만 우선 진짜 통쾌했네요. 나중 일은 뭐 알아서 되겠죠?